짠! 저게 무슨 산일까요? 구룡산에 가려고 왔습니다. 이름이 되게 멋있지 않아요? 구룡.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이 며칠이지? 9일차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 해 보이시죠? 반짝반짝. 끝이 보이지 않아요. 구룡산은 계속 나무 계단입니다. 조금 지겨워요. 오늘 구름이 평소보다는 많이 끼어 있거든요. 그런데도 아주 황홀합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게 타워팰리스입니다. 저쪽에 원래 종합운동장도 보이는데 제 눈에는 보이거든요. 근데 카메라에 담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코엑스입니다. 코엑스. 제가 이걸 어떻게 이렇게 잘 알고 있는 줄 아세요? 이제 다시 위를 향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는 정상에 가는 길이고 뭔가 이렇게 돌이 막 올라가 있네요. 구룡산에 오르시는 분들의 문화인 것 같습니다. 그럼 저도 뭔가 이렇게 올려볼까요? 자, 여기 적당한 돌을 발견했습니다. 그러면서 뭔가를 빌어야 될 것 같은데 뭘 빌까? 일 안 하고 영원히 먹고 살 수 있는 여기가 구룡산의 정상인 것 같습니다. 아까 밑에서 찍은 거랑 뭐 별반 다를 게 없죠?
하고 있으라니까. 여기 하는 사람은 다 나는 저기 있다고 나보고 그랬더니 어머니가 아이고 나는 몰라 하고 또 나가 떨어지고.
제가 어딜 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 이제 곧 해가 질 것 같아서 빨리 내려가야 되거든요. 점점 차 소리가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거의 다 내려왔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하십니까, 서리태입니다. 호암산은 저번에 갔던 삼성산이랑 관악산으로 줄기가 쭉 이어지는 산이에요. 바위 암자를 쓰는 걸 보니까 돌이 많은 산인가 봐요. 아주 아주 초입부인데 이렇게 힘이 듭니다. 산세는 굉장히 낮은데 너무 너무 멋있어요. 제가 여태 올라와 봤던 산들 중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습니다. 제가 그래봤자 나무로 된 계단을 한 몇백 개 올랐나? 그 정도밖에 안 됐는데 이렇게 아직 정상엔 안 왔는데 조금 더 올라가 볼게요. 정상으로 출발. 여기가 정상인 것 같습니다. 왠지 저기 딱 가운데 가면은 보스 몬스터 등장하면서 갑자기 화면 막 흔들리고 여기 가운데 와, 하늘 색깔 보세요. 맞아요. 하늘 색깔은 아무리 동영상으로 찍은들 별로 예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괜히 어디 여행 가가지고 자연 경관 찍지 마세요. 자연 경관 찍어도 돼요. 찍어도 되는데 다른 분들 보여주지 마시고 좀 셀카나 찍으십시오. 북기봉 왔어요. 태극기 힘차게 날려라. 두 손을 담그면 물결이 어쩌다 보니까 낭떠러지 매달려 있습니다. 아! 산 시리즈 진짜 재미없습니다. 아. 에이, 옷 다 베렸네.
어디로 가야 되나? 아, 여긴 것 같습니다. 북악산에는 오면 이런, 뭐라고 해야 되지? <laughs> 이런 걸 줘요. 출입증? 이거를 찍고 들어왔습니다. 저기 안내소에서 이거 주신 분께서 되게 친절하게 가는 길을 설명해 주셨는데 지명을 막 들어도 <laughs> 그게 어디인지를 몰라서 그냥 아, 네, 네 이러고 왔어요. 제가 가는 길이 지금 제 뒤로 보이는 이런 길인데 예쁘죠? 저기 다 계단입니다. 쉼터가 나타났습니다. 좀만 앉아있다가 올라가야겠어요. 레이저 빔 충분히 쉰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올라가 보겠습니다. 금방 정상이 시야도 가려서 막 엄청나게 넋이 빠지고 그런 광경은 아니었습니다. 내려가고 있습니다. 1시간 내로 다 올라갔다 내려가는 것까지 할 수 있는 코스네요. 지금 되게 편해 보이잖아요. 사실 엄청 불편해요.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정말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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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이었어요. 오늘은 특히 등산을 했다는 느낌이 좀 안 듭니다. 이렇게 <laughs> 처음으로 등산복까지 입고 나왔는데 그냥 계단을 열심히 올라갔다가 내려온 느낌이에요. 그래서 조금 만족스럽지 못한 산행이었습니다. 자, 11일차도 여기서 종료하겠습니다. 하이파이브.